<clears throat> 자, 그 다음 거. 자, 2019년 11월 모평. 자, 지상고등학교 2학기 내신 범위입니다. 24번입니다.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럼 뭐 누가 봐도 여기서 끊으면 되겠죠? 이렇게 말해집니다. 가짜 주어죠. 그죠? 이렇게 말해집니다. 그럼 이게 진짜 that 이하가 진짜 주어인 거죠? 이렇게 말해집니다. 자, among the Bantu peoples of Central Africa. 여기서까지 가면 되겠죠. 뭐뭐 중에서 이렇게 되면 되겠지. 중앙아프리카의 반투 부족, 반투 민족들 중에서. 이게 people에 s가 붙은 거 그냥 쉽게 넘어가는데 원래 people에는 s가 붙을 수 없어요. people은 애초에 복수명사잖아, 사람들. 이게 붙으면 국민, 민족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민족, 국민, 부족. 딴 뜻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중앙아프리카의 반투 부족, 반투 민족, 알겠죠? 사람들 중에서 사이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사이에서 뭐 했을 때 어떤 한 개인이 an individual 어떤 한 개인이 어디 이게 부족이란 뜻이 tribe가 그죠? 한 부족에서 한 부족 출신의 어떤 한 부족 출신의 어떤 개인이 만났을 때, 알겠죠? 누굴 만나냐면 다른 그룹, 이건 tribe를 얘기하는 거겠지. 다른 부족 출신의 사람을 만났을 때 한 번에 가도 되겠죠. 자신 없으면 뭐 여기서 한번 끊어도 되고. 한 부족 출신의 개인이 다른 부족 출신의 사람을 만났을 때 그들이 이제 나온 거야. that절에서 주어가. 무슨 얘기야? 여기 that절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전부 다 뭐였어요? 여기까지는 뭘로 표시할까? 요색으로 할까? 여기까지는 among부터 시작해서 이건 전부 다 중간에 그냥 부사절에 불과하고 이것도 부사구에 불과하고 이것도 부사절이잖아. 여기까지 중간에 다 끼어 들어간 거예요. 이제 they가 나온 거야. 이제 이랬을 때 이것 사이에서 이랬을 때 이렇게 그들은 질문 물어본다는 거야. 이렇게 뭐라고 물어보냐면 당신은 무엇을 춤을 춥니까? What do you dance? 이거는 당신은 어떤 춤을 춥니까? 이런 뜻이에요. 직역하면 무엇을 춤추냐니까 어떤 춤을 춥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힙합을 춰요. 아니면은 뭐 무슨 뭐 저기 뭐 popping 댄스를 춰요. 뭐 breaking을 춰요. 뭐 이런 거죠. 그죠? 어떤 춤을 춥니까? 춤 좀 추나?
당연하죠.
진짜?
아니요.
오, 내가 아쉬운 거는 내가 방송 댄스를 배웠어야 돼. 응? 나이 먹어서 방송 댄스 추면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 갑자기 특기로. 아, 괜찮더라고. 방송 댄스 하는 배워놓는 거.
그 어딘가 서울랜드인가 우리 애기 데리고 놀러 갔는데 거기 보면 정글 보트인가 보트 타는 데 있어. 사람들 줄을 굉장히 길게 서잖아. 근데 거기에 나이가 지긋하던 아저씨가 그 보트 이렇게 사람들 안내하는 아저씨가 계속 음악에 맞춰서 방송 댄스를 추는 거야. <laughs> 그걸 보는데 박수도 쳐주고 멋있더라고. 딱 봐도 나이가 지긋한 아저씨인데 또 뭐 색다른 멋이 있는 거야. 점잖으시면서. 나중에 우리 딸이 배우면 같이 배워볼까 했는데 <laughs> 딸은 나 닮아서 웨이브가 잘 안 돼. <laughs> 자기는 잘 되는 줄 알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이거 우리 딸이 들으면 안 되는데 이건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되겠다. <laughs> 자, 그들은 말했습니다. 말한다는 거지. 어떤 춤을 춥니까? 이렇게 through time. 시간에 쭉 통과해서 이런 뜻이거든. through time 하면 쭉 통과한 거야. 그럼 시간을 쭉 통과해서니까 이게 무슨 뜻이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런 뜻입니다.
30년?
알겠죠? 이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시간을 쭉 통과해서니까. 알겠죠?
네.
through는 이렇게 통과하는 느낌이고 throughout은 쭉 내내 이런 뜻이야. 알겠죠?
네.
through는 그냥 쭉 통과해서고 throughout은 쭉 내내. 뉘앙스가 달라. 오랜 시간에 쭉 됐지?
네.
내내. 그 공동체는 이 forge란 단어, forget 아니다. 구축하다는 뜻이야. 구축하다, 형성하다. 우리 뭐 이런 비슷한 형태 이런 단어 있지. form이랑 비슷한 거야. 구축하다, 형성하다. 뭐 쉽게는 make 또는 shape 이런 것도 될 수 있겠지, 그지? 모양을 만들고 구축하고 형성했습니다. 그들의 정체성을, 중요한 단어죠. identity. 정체성을 갖다가 형성한 겁니다. 뭘 통해서 정체성을 형성했냐? 이런 댄스 의식을 통해서 정체성을 형성했습니다. 자신감 있으면 이거 지워도 돼요. 그냥 댄스 의식을 통해서 정체성을 형성했습니다. 이러면 되겠지, 그지? 나중에 끄는 건 자기 마음대로. 단 모범 독해를 참조해서.
네.
자, 어떤 의식이냐? 댄스 의식을 통해서 그들의 정체성을 형성했습니다. 어떤 댄스 의식이냐면 주요 사건을 마킹한다고 표시하는 거야. indicate의 뜻이야, 여기선 이거는. indicate, 가리키다 뜻 있죠? 이렇게 indicate, 표시하는, 가리키는. 어디에 있어서? 개인들의 삶 속에서, 개인들의 삶 속에서, 개인들의 삶 속에서 주요 사건을 표시하는 그런 댄스 의식을 통해서. 근데 그 주요 삶이, 그 주요한 사건이 뭐냐면 바로 including birth, 출생이라든지 누가 태어난다든지, 두 번째 결혼이라든지, 알겠죠? 그 다음에 죽음이라든지 요런 거, 알겠죠? 요런 것들을 포함한 개인적인 삶에서 주요한 사건들을 표시하는 댄스 의식을 통해서 정체성을 형성해 왔다는 겁니다. 뭐뿐만 아니라 as well as는 이것뿐만 아니라죠.
뭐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축제, 종교적인 축제, 그 다음에 중요한 시기, 알겠죠? 중요한 시기, 뭐의 중요한 시기? 계절상에 있어서 우리 춘분, 추분 같은 거, 추석 같은 거, 계절상에 있어서 중요한 시기, 지점이란 뜻이니까 시기라고 하면 되겠지, 그지? 여기서는 시기라든지 종교적인 축제, 부활절, 크리스마스, 만약에 캐톨릭이라면, 그죠? 저기 기독교라면 또는 불교라면 부처님 오신 날 뭐 이런 거, 그런 것과 같은 것뿐만 아니라 이런 것을 포함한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 주요한 사건을 표시하는 그런 의식, 알겠죠? 그런 의식을, 그런 댄스 의식을 통해서 정체성을 형성했다는 겁니다. 자, 많은 공동체의 사회적 구조, 여기까지가 주어네. 어디서? 아프리카 부족에서부터 from A to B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아프리카 부족에서부터 스페인의 집시족에 이르기까지 from A to B. 아프리카의 부족에서 스페인의 집시족에 이르기까지 많은 공동체의 social structure, 사회적 구조가 아직 안 끝났다. 근데 and 다음에 또 연결되고 있다. 또 여기에 이르기까지 한 번 더 한 거야 이렇게. 알겠죠? Scottish, 이게 스코틀랜드야. 알겠죠? Clan은 tribe 같이 tribe인데 일종의 씨족이야, 씨족. 씨족. 알겠죠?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부족과 스페인의 집시족, 스코틀랜드의 씨족에 이르기까지 많은 공동체의 사회 구조는, 그럼 어디까지가 주어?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죠. 요게 많은 공동체의 사회 구조는 이게 주어. 이게 이제 뭐가 연결돼? 요게 동사로 연결되는 겁니다. 요게 주어고 요게 동사가 되는 거죠. 얻었다는 거야. 뭘 얻었냐면 여기 3인칭 단수 나온 거 조심해야지. 그지? 요게 주어가 아니고 정확히 social structure. 정확히 요게 주어니까. 알겠죠? 주어 부분이지만 3인칭 단수니까 단수로 받았습니다. 이것은 뭘 얻었냐? 응집력. cohesion 하면요. 응집력. 딱 뭉치는 힘. 응집력을 얻었다는 거야. 어떤 거로부터 응집력을 얻었냐면 바로 댄스라는 그룹 활동. 알겠죠? 어떤 거 댄스라는 집단적인 활동, 집단 활동 댄스라는 그거로부터 응집력을 얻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래. 역사적으로 댄스는 어떻게 되어 왔냐면 이런 것이 있어 왔다는 거야. 영향력이 되어 왔다는 거야. 강하고 그러면서 결속시키는 영향력이 되어 왔다는 거지. 그지? 이게 뭔가 bind가 묶다잖아. 그러니까 결속시키는, 한데 묶는, 결속시키는 영향력이 되어 왔다는 거야. 어디? 공동체의 삶 속에, community life에 댄스라는 것은 강력하면서 뭔가 결속시키는 영향력을 가져왔다는 거지.
영향력이었고 아직 안 끝났네? 그리고 또한 수단이었어요. 그죠? 어떤 수단이냐? 이건 수단이죠. 여기서 mean s가 붙으면 즉 표현하는 수단이었다는 거야. 사회적 정체성이라고 그랬죠. 그죠? 사회적 정체성. 어떤 것? 그룹의 사회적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이 되어 왔으며 뭐가 되어 왔어? 바로 이런 강력한 영향력이자 수단이 되어 왔으며. 알겠죠? 그러면서 그리고 참여는 뭐에 참여? 댄스에 참여는 이렇게 되는 거죠. Allow A to do. A가 B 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뭘 가능하게 했어? 개인들이 그 소속감을, 소속입니다. 그 소속감을 demonstrate 하면 보여주다, 시위하다 이런 거거든. 보여주다, 시위하다, 데모한다 그러지? 주장하다 뭐 이런 거야. 네. 그러니까 그 소속감을 보여주고 시위하도록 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는 거야. 보여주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는 거지. 뭐에 참여했어 이거는요? 댄스에 참여했죠. 그죠? 댄스에서 함께 추는 것이. 따라서 세상의 많은 지역에서 많은 형태의 댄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세상의 많은 지역에서 있습니다. Many types of dance가 있습니다. 뭐만큼 많은, 여기 as가 있죠? 그러면 여기 as가 있으니까 이것만큼 많은, 뒤에 것만큼 많은 이렇게 되는 거죠. 공동체가 있는 것만큼 많은, 뭐에? 뚜렷한, 다른 이런 뜻이죠. 다른, 뚜렷한, 특징적인. 알겠죠? 다른 정체성입니다. 다른 정체성을 가진 공동체의 수만큼이나 많은 정체성이 한국이랑 미국이랑 다르잖아. 일본이랑 다르잖아. 다른 정체성을 가진 공동체의 수만큼이나 많은, 그만큼 많은 댄스 유형이 있다는 거지. 왜? 그만큼 많이 독특하게 발전한 거죠. 거기 성향에 따라서. 요게 시험에 나오는 게 요게 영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영작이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뭐 때문에? As as 때문에. 어순 배열하려면 만만치 않아요. 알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법 조심해야 돼요. gains 나오는 거. From A to B랑 요거는 여기에 요게 주어라는 거. 어법 조심하고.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요것도 별표에서 요거 문장 구조 잘 파악해야 돼요. 요 문장 구조. 문장 구조 as well as까지 문장 구조 잘 파악하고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지. 그지? 댄스 의식을 통해서 정체성을 형성했습니다. 그 댄스 의식이 어떤 형성이냐? 그들의 주요한 사건을 표시해주는 indicate. 그럼 주격 관계 대명사가 여기 복수니까 3인칭 단수 s 안 붙은 거지. 이런 거 조심하고.
됐죠?
네.
이 정도 보면 충분할 것 같아. 제목. 제목은 뭘까? 무엇이 전통적인 댄스를 배우기 어렵게 만드는가? 이런 거 안 나왔고. 댄스. 뭐예요? 사회적 정체성의 뚜렷한 표식. 이건 될 수 있겠죠. 그죠? 사회만이니까. 그 다음에 종류가 많으면 많을수록, 변형이 더 많이 되면 될수록, 뭐 이렇게 되겠네. 변형이 더 많이 되면 될수록 더 나은 댄스이다. 아니고 feeling down. 기분이 다운되는가? 댄스를 즐겨라. 영어 아니고. 그 다음에 종족 댄스의 기원 이런 것도 아니지. 답은 2번이 되죠. 그죠? 사회적 정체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됐죠? 네. 오케이. 또 끊었다 갑시다.